안녕하세요. 생각의 각도 챌린지 이십일 차 벌써 이십 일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저는 수락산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아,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작은 것을 추가해서 누군가를 감동시킬 수 있는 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예, 저는 저희 예, 아내에게 이렇게 좀 작은 거를 추가해서 감동을 한번 시켜 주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에, 물론 매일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하루는 다른 생각 안 하고요. 그냥 예, 칭찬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그렇죠. 하루 종일 칭찬 안 되는 게 쉽진 않을 겁니다. 그런데 반드시 도전해보고 예, 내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뒤에 보이는 저 산이 도봉산입니다. 여기서 아름답게 보이죠. 예, 저는 매일 아침 이렇게 수락산에 와서 예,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매일 혼자 보는 그런 풍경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예, 왼쪽부터 보면 저 멀리에 여기에 보면 예, 그렇죠. 아, 드러나기 시작하죠. 예, 잠실 롯데타워가 이렇게 보입니다. 아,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네요. 그리고요, 여기에 뒤에 보면 어, 어, 뭐가 있을까요? 아, 여기 있죠. 여기에 뭔지 아시는 분, 예, 한번 댓글 한번 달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요것이 남산 서울타워입니다. 서울타워. 아, 구경 한번 시켜드렸습니다. 예, 그리고요, 예, 이쪽에 보면, 아, 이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어우, 여기 바위가 있어 갖고 조심해야 돼요. 예, 요게 도봉산이고요. 예, 그렇죠. 여기 왼쪽에 요거는 북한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 여러분들 아, 매일 아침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이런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어서 저는 아, 여러분들에게 이런 매일 아침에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어서 예, 그래서 매일 예, 이렇게 예, 아침을 맞으면서 아, 저는 예, 신선한 공기와 함께 저에게 신체에 건강도 주고요. 예, 그런 하루를 맞이합니다. 예, 여러분들 매일 이런 예, 바위산을 오릅니다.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한 집에서 한 이십 분 정도뿐이 안 걸립니다. 예, 그리고 여기 와서 예, 영상을 촬영하고 그리고 예, 글을 쓰고 예, 그리고 내려가면 한 시간에서 아, 많게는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요. 예, 그렇게 매일 하루를 이 수락산과 함께 시작을 합니다. 예, 그 풍경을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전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또 영상을 찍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예, 영상 보시면 좋아요, 구독, 예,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오늘 하루도 멋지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